여기 청로교 사거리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리고 옅은 황색은 국도를 나타냅니다. 그리고 뒤에 사거리를 빼버리면 여기가 청로교인데요. 지금 시작 영상에 청로교 북단이 보이지 않고요. 지금 주행하고자 하는 이쪽은 이 청로교 남단입니다. 청로교는요, 이 물, 여기는 직접 하늘색은 물이 흐르는 곳이고요. 이렇게 옅은 녹색은 물 언저리입니다. 이 물 언저리와 이 물이 있는 이곳은 쌍계천이고요. 쌍계천에 놓인 다리가 청로교입니다. 이 청로교를 달리 설명하면은 일반국도 제28호선 동부로의 한 다리고요. 자, 이제 시작해서 우리는 나와 그들 산들은 쌍계천 좌안 둑길을 따라 물을 거슬러 오르고 있는데요. 방금 중앙선 구선로 교량을 지났고요. 이제 폐선로입니다. 저 앞에 중앙선 복선 신설 선로가 보이고요. 시작한 청로교부터 이 쌍계천 좌안 둑길을 따라 가음면까지는 둑길 가까이에 농가가 거의 없습니다. 자, 여기가 화면에 흰 교량이 보이는데요. 이게 바로 좀 전에 말한 중앙선 복선화된 새 선로입니다. 우리는 그 밑을 지나갈 텐데요. 여기가 통과 높이 3m, 여기를 지나쳤습니다. 여기도 통과 높이 3m 표시되어 있고요. 멀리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는 산, 이 산이 있는 쪽이 의성군 춘산면 쪽입니다.
잠시 후에 지도에 보면은 요 지점 지도를 보고 설명하는데요. 여기서 쌍계천을 건너 갈 수 있습니다. 요 지점에 쉼터가 있고 운동기구가 몇 개 있고요. 그쪽으로 내려가서 바로 이 지점입니다. 여기서 물길을 건너려면 거기서 건널 수가 있고요. 이렇게 건너갑니다. 건너가면은 여기서 산운마을이 가깝습니다. 지도에서 여기쯤부터 이제 쌍계천의 운치가 나옵니다. 이쪽은 오늘의 해가 벌써 사라져서 그림자가 짙고요. 여기서 보는 쌍계천이 볼만합니다. 이 지점에서도 물을 건너 반대편으로 갈 수 있는데요. 여기서 계속 좌안 둑길을 따라가려면 내비가 방향을 많이 트는데 실제 운전해보면 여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